여러분 안녕하세요. Fred 쌤 채널의 Fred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카이스트 외국고 전형, 40명 모집이죠. 외국고 전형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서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해외고 외국고 학생들 여러분의 한국 명문대 전형, 명문대학 입시 관련 경우는 뭐 7월에 특례 입시가 있었고 9월에 일반 수시 접수가 있었고 이미 뭐 특례 입학은 합격자 발표까지 다 끝난 상태고요. 뭐 수시 같은 경우에는 9월 수시 같은 경우에 지금 발표 난 학교도 있고 최종적으로 발표를 기다리고 면접을 본 학교도 있고 뭐 이렇게 지금 막바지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학년도 외국고 전형, 해외고 전형의 마지막으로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입학이기 때문에 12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접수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잘 준비해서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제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 유의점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 여러분 뭐 다들 짐작하시다시피 우리 해외에서 오는 이공계, 과학계 쪽을 지원하는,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 이제 최고의 엘리트 학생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보셔야겠죠. 그래서 뭐 그 성적도 굉장히 우수하고 스펙도 어마어마한 학생들이 사실 모이기는 합니다. 뭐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고등학교 생활을 충실히 준비했고 카이스트가 지향하는 인재상에 부합한다 라고 생각한다면 인재상 부분은 홈페이지, 카이스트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됩니다. 부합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접수가 시작됩니다만은 외국고 전형 같은 경우에 정원이 40명이고 전공 관련 없이 모집을 합니다. 뭐 카이스트 모든 다른 학과 다른 전형들도 전공 무관하게 모집을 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전공을 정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 무학과 시스템이라 그러죠. 무학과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뭐 4년 전액 장학금이 지원된다는 부분에서 아주 매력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구중심 대학이고, 그리고 뭐죠? 학교 안에 이제 그 창업 스타트업 관련된 부분, 뭐 멘토링 시스템 등등 우리 학생들이 연구 중심의 어떤 형태로 본인의 꿈을 꾼다거나 아니면 과학적 인재로서 어떤 사업이나 모든 분야에서 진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특화된 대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경쟁률 같은 경우에 작년에 뭐 일반 전형이 4.35대 1인데 비하여 외국어 전형은 11.6대 1, 아주 치열한 경쟁을 보였던 경우입니다. 그래서 뭐 올해도 그 정도 예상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래서 그 외국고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류가 다른 전형과 좀 다르죠. 그래서 또 하나 참 중요한 부분은 외국고 전형이 우리 한국 다른 명문대 해외고 입시하고는 달리 해외에서 3년을 완전히 다 다닌 학생, 3년 이상을 해외에서 다닌 학생만 해당이 되고 한국 국적을 소유한 학생만 됩니다. 그래서 외국 국적을 보유한 학생들은 외국고 전형으로, 외국고 전형이 아니라 외국인 전형으로 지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이 이제 다른 전형과 다르다, 다른 학교와 다르다라고 보셔야 되고, 또 하나 이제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라든지 외국인 학교, 그리고 해외에 있는 재외 한국 학교 출신들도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참조하시고, 그리고 검정고시 또는 해외 검정고시, 그리고 대안학교 또는 뭐 온라인 학점제 학교 뭐 이런 시스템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 외국고 전형으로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혼동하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해외고 전형 학생들이 서류에 대해서 뭐 많이 궁금한 부분도 많고 한데, 서류가 뭐 그 서류 준비가 뭐 어떻게 보면 이 카이스트 준비, 입시 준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지원서 같은 경우에는 그 UA 같은 대행사 사이트에서 접수를 해도 되지만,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카이스트 홈페이지에 원서 접수 사이트가 열리기 때문에 거기를 통해서 접수하면 되고요. 일단 거기서 열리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열리는 온라인 지원서에 작성을 하고, 거기에 이제 자기소개서와 그리고 교사 추천서 등등을 정리를 한 후에 이제 전형료를 내는 그 시점이 이제 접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게 언제인가요? 12월 26일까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작성했던 서류들에 대한 보충 서류들을 내는 것, 서류를 내는 부분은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우편으로 발송하는 것이 아니라 뭐죠? 업로드 형식으로 내게 돼 있죠. 예, 온라인 업로드 형식이기 때문에 그 업로드하는 시점은 약간의 여유가 있습니다. 1월 16일까지입니다. 1월 16일까지.
그래서 그 원서상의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에 대한 교사 추천서는 교사 추천서를 뭐 받아서 업로드하는 게 아니라 교사 추천 대상 교사를 지정을 해서 이메일 주소랑 모든 걸 입력을 하는 시점이 이제 원서 접수 시점이고요. 자기소개서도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시점이고 그 증빙 서류를 내는 시점은 1월 16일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우리 그 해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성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그 고등학교 내신 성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GPA 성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그 표준화 성적, 여기 카이스트의 표시해 두기는 공인시험 성적이라고 되어 있는데, 공인어학 성적은 아닙니다. 공인어학 성적을 낼 수 없고요. 그래서 SAT, ACT, AP 같은 그 미국 쪽 계열의 이제 그 표준화 성적, 그리고 IB, A 레벨 같은 영미권 성적들, 이런 성적들을 GPA 고등학교 내신 성적과 함께 스펙 하나로 제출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SAT, AP, ACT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그 score reporting 형식으로 칼리지 보드나 ICT 홈페이지에서 우리 그 카이스트로 직접 score reporting 형식으로 보내는 것만 허용이 됩니다. 그 스캔으로 그 사이트를 뭐 캡처한다거나 증명서를 업로드하는 형식이 아니죠. 물론 IB나 A 레벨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 스캔 파일 업로드하는 형식으로 허용이 됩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이외에 우리 해외 학생들이 이제 GPA 그리고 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표준화 성적 이외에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예, 자기소개서하고 교사 추천서죠. 그래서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소개서 문항이 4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교협에서 지정한 그 대학 입시 공통문항, 모든 대학에 다 들어가는 공통문항 2개 문항하고 카이스트 고유의 문항 2개, 예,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서울대처럼 독서에 관련된 기록이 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서울대는 그게 이제 자소서에 하나로 들어가 있죠. 그렇게 친다면 자소서 문항이 한 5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좀 혼동이 덜 되는 쪽으로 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서 같은 경우에는, 아, 참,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자소서를 작성하고 나서, 우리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대체 서류 뭐 형식이거나 아니면 그 활동 증빙 서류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카이스트가 그 보통 한 10개 정도에서 15개까지 낼 수 있죠, 일반 학교들은. 근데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자기소개서 증빙 서류라는 이름으로 붙였고, 그 서류는 3개만 낼 수 있습니다. 3개 안에 여러 개의 활동을 막 이렇게 넣어서 뭐 축소 복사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항목을, 여러 개의 활동을 모아서 한 개의 증명서로 내는 거는 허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증명서류는 3개다라는 거는 3개의 활동, 3개의 아카데믹 또는 extracurricular나 봉사활동 등 3개의 활동을 기준으로 작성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서류를 내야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3개 서류에 한 서류당 한 개의 활동에 대한 부분, 한 개의 증빙에 대한 부분을 낸다라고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교사 추천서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학생들이 물어보던데, 교사 추천서 중에 지금 현재 교사가 아닌 현재 선생님 말고 옛날 선생님도 됩니까? 뭐 가능은 한데 현재 선생님의 그 계정에서, 이메일 계정에서 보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선생님이 추천서를 써주신다 하면 현재 여러분들 지도하고 있는 선생님과 연계해서 작성하는 쪽을 권장드리고요. 아니면 그 선생님이 작성한 걸 현재 선생님이 받아서 보내는 형태로 진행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메일 주소가 학교, 고등학교 학교의 이메일 계정에서 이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부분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쿨 프로파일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많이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다른 영상을 통해서. 그래서 학교에 대해서, 여러분이 다녔던 학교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다. 그리고 진학률이나 아니면 성적평가 형식 시스템이나 학교의 어떤 교육풍, 그리고 학교의 커리큘럼 뭐 이런 것들을 잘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정리해서 보내면 된다. 그래서 이게 스쿨 프로파일이 이미 있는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은 그냥 그대로 내면 되고, 아니면 있는데도 좀 그 항목이 좀 부족하다는 부분 좀 보충해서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내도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뭐 학교에서 공식 발행한 문서는 아니어도 사실은 허용이 됩니다. 그럼 그렇지만 물론 사실에 입각해서 학교에서 제공하는 자료들을 사실에 입각해서 정리해서 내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 뭐 다른 일반 우리 수시 명문대들처럼 면접이 거의 필수적인 그런 시스템은 아닙니다. 그래서 면접을 하지만 면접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면접은 카이스트에서 그 면접을 보아라 라고 요청하는 학생들만 면접을 보면 되는 어떤 선택적 면접이 되는데, 면접 자체는 이제 그러니까 일반적인 질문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과학적 능력, 수학적 능력을 평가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 자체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일반적인 면접 문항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학적, 수학적 능력을 평가하는 약간의 뭐 시험 같은 형식으로 복합적으로 진행된다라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 교외 활동도 가능합니까? 우리 그 해외고 수시 일반 명문대 같은 경우에는 그 교외 활동을 엄격히 규제, 쓰지 말라. 교외 활동 관련된 자료는 내지 말라. 그런 관련 내용은 자소서에 쓰지 말라라는 엄격한 규정들이 있는 학교들도 많은데요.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하고 연결된, 그러니까 뭐 교장 선생님의 허가를 받은 교외 활동이나 경시대회, 그리고 교외 수상 뭐 이런 부분들도 다 증빙 서류로 낼 수 있고, 관련 내용을 뭡니까, 자소서에 기술해서 본인의 장점으로 어필할 수 있다라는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자소서 그 증빙 서류, 자기소개서 증빙 서류나 그리고 그 뭐 IB 관련된 서류, 뭐 모든 서류들은 PDF 파일로 작성을 해서 PDF 파일로 그 스캔을 해서 제출하는, 업로드하는, 제출하는 그런 형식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해외고 학생들이 항상 서류 만드는데 걱정하는 아포스티유 영사공증, 이 부분은 뭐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합격한 후에 내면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학교에서 발행하는 뭐 단지 단 이게 졸업장 또는 졸업증명서 또는 졸업 예정 증명서, 그리고 성적 증명서, 트랜스크립트, 이 모든 것 서류들, 이런 서류들은 다 원본으로 학교 직인이 찍힌 원본으로 발행을 해서 제출하면 되는 거지, 그걸 굳이 아직 지금 단계에서 원서 접수 단계에서 아포스티유나 영사공증을 해서 제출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든 제출 서류는 스캔된 상태로 PDF 파일로 만들어서 그 온라인 카이스트 홈페이지에 온라인 원서 접수 사이트에 업로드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카이스트 전형, 카이스트 외국고 전형 2023학년도 카이스트 외국고 전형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접수가 시작되죠. 외국고 전형 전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압축적으로 설명드렸지만 워낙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좀 길어졌네요. 그래서 뭐 그 3월에 최종 합격될 때까지 여러분들 뭐 많이 긴장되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겠지만 뭐 카이스트 발표는 3월 24일이죠. 3월 24일 날 합격의 영광을 모두 누릴 수 있도록 저도 마음으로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Fred 쌤 채널의 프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